여우 얼마였어?
여우지.
여운이라고 썼어? 지워야겠네. 여우.
선생님, 이건 뭐예요?
여우 아까 얼마였어?
여우, 악어들
여우 얼마였어?
2.
40.
20개 여우랑 연결해주자. 잘하네.
그 다음에 60이랑 40.
또 60, 40이 누구 거야?
여, 우, 악어.
40은 악어 거야? 하마 거야? 악어.
그 다음 60.
넘겨보자. 여기 길이라고 써있네. 길이가 뭐야, 길이?
이렇게 자처럼 이렇게.
자처럼 이렇게 긴 게 길이지? 선생님이 한번 하나를 꺼내볼게. 이건 무슨 색?
보라색.
보라색.
야, 너무 잘 맞춘다. 자, 나는 보라색이야. 그러면 보라색은 길어, 짧아?
짧아.
짧아.
얘가 나타났어. 보라색은 길어, 짧아?
길어.
아, 얘랑 비교하니까 얘는 길다. 그치? 그럼 빨간 거 몇 개 놓으면 똑같아질까?
두 개.
와, 보라색은 빨간 거 두 개 놓으면 똑같다.
질문했어요.
잠깐만, 내가 보라 하나만 더 꺼낼게. 배터리가 부족합니다. 확인. 자, 보라색 하나 더 나왔다. 어? 그러면 보라색이 두 개라면 빨강이 몇 개가 됐을까?
네
네.
어머, 너무 잘한다.
개.
또 해볼게.
샌드위치 됐어요.
샌드위치 너무 맛있게 됐다. 자, 보라색을 하나 더 한다. 그렇다면 빨간색이 여기부터 몇 개 필요할까 생각해봐.
8개.
8개일까?
두 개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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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8개인데?
봐, 여기 봐봐. 하나일 때 여기 두 개.
8개.
어디 또 봐봐.
8개 아니에요?
얘도 필요하겠지.
4 더하기 4는?
어디 4 더하기 4가 필요할까? 하나, 둘, 셋, 넷.
다섯, 여섯.
6.
몇 개 필요해?
두 개, 두 개.
6개 필요해. 아, 이거 하나마다 두 개, 두 개, 두 개 필요하네. 그럼 이게 이렇게 있다면 몇 개 필요할까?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두 개, 두 개.
그렇겠네. 자, 이거는 짧아, 길어?
길어.
길어.
누구보다? 얘보다. 얘 몇 개하고 똑같을까?
세 개.
3개.
이것짜리 세 개가 필요해?
얘도 3개를 놨어요.
어디? 아이고야, 너무 길어져. 몇 개 필요할까?
세 개.
세 개 필요해? 두 개 필요해?
세 개.
3개.
아니, 봐봐. 얘랑 똑같으려면. 얘랑 똑같으려면 몇 개 필요해?
0개. 2개.
두 개.
그럼 만약에 초록이 이렇게 두 개라면 샌드위치.
잠깐만요. 초록색. 아니에요.
<laughs> 이파리 샌드위치.
이건 이파리 샌드위치야. 아.
자, 다시 봐봐.
나 이파리 별론데.
하음아, 하윤아, 초록이 몇 개?
가을. 2개.
그럼 연두가 몇 개 필요할까?
3개 더.
세 개나 더?
아, 똑같은 색깔로 해요. 이렇게.
몇 개 더 필요할까?
2개 더.
아, 그러면 초록이 두 개일 때는 연두는 네 개 필요하네.
아.
맞았어요? 자, 그럼 여기 봐봐. 노랑이, 여기 봐봐. 노랑이 하나 있다.
노랑.
노랑 한 개 써봐. 노랑 한 개.
주황 두 개.
아니, 노랑 써있어. 1만 쓰면 돼. 노랑 한 개. 그럼 주황 몇 개 필요해? 어머, 얘 잘하네.
두 개.
또 빨강은 길다. 그러면 빨강 한 개일 때 보라는 몇 개 필요할까?
한 개, 두 개.
보라는 보라 몇 개 필요해?
두 개.
여기다 두 개. 얘는 왜 안 써줬어?
세 개.
주황색 두 개. 노란색이 네 개가 있대.
네 개.
노란색이 네 개가 있대. 아까 선생님 보라색 네 개 했었는데. 보라색 네 개일 때.
어머, 하유나?
하윤아 어디 갔니?
하유나?
하윤아 어디 갔니?
졸려요.
졸려와. 요것만 하고서 우리 게임 해야 되는데.
여우 게임이.
여우 게임 하자.
아유, 저 그냥 피라미드 게임이에요.
피라미드 게임 할 거야?
피라미드 게임 재밌잖아요.
싫어요, 그거.
자, 요거 빨리 하고 하자. 자, 봐봐. 선생님이 하나, 둘, 셋, 네 개 꺼냈다.
아, 나고
노란 막대 네 개일 때 짧은 게 두 개 필요하다면 네 개일 때는 짧은 막대 몇 개 필요할까?
두 개, 두 개, 두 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다요.
아, 8개 필요하구나. 그러면 빨간 막대가 만약에 이렇게 3개일 때는 짧은 거 2개짜리 몇 개 필요할까?
네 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개 필요하네.
다 끝났어요.
네, 이따 줄게요.
두 개.
다음, 노랑 봐. 노랑은 주황색 몇 개하고 똑같았더라?
야, 이거요, 또.
아직 안 했어요? 6개 했잖아, 6개.
아,
노랑 하나일 때 주황은 몇 개 필요하니? 노랑 하나일 때 여기 봐. 그림 봐봐. 노랑이 하나일 때 주황이 몇 개하고 똑같으니?
네 개.
4개하고 똑같아?
아니요, 두.
여기다 2개. 또 쓰자.
보라색
노랑이 하나일 때 주황은 몇 개 필요해? 여기하고 똑같으네.
두 개.
2개 쓰고, 보라는 빨강이 하나일 때 보라는 몇 개 필요하니?
두 개.
어유, 잘하네.
두 개.
2개.
빨리요, 오게.
빨리요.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?
네, 이건
그럼 잠시 뒷장 한번 넘겨보고, 선생님이 뭘 좀 주려고 그래.
아, 뭐 주는데요?
너 이 공깃돌 좋아해?
별로요.
별로야? 자, 공깃돌을 한번 여기다 넣을지 아니면 이렇게 연 이파리를 넣을지.
이파리.
자, 이파리를 줄게요.
이파리 좋아하는 색깔 거래요.
아까 우리 연못 얘기했는데 여기 연못 보이지? 이런 연못도 있고 저런 연못도 있는데 어떤 연못이 더 넓은가 알아볼 때는 이렇게 넓은 거로 재봐야 돼. 하나, 한번 올려놔 보자. 예쁜 색깔로 올려놔봐. 몇 개 들어가니?
여기다 써보자. 이게 몇이야? 5개? 그럼 여기에는 몇 개 들어가니?
이것도 합쳐요.
거기 합해야지.
초록,
몇 개 들어가니?
초록, 초록.
초록 몇 개 들어가니?
4개!
네, 어디? 하나, 둘, 셋, 넷, 5개.
아, 5개.
잘한다.
어디가,
또 몇 개 들어가나? 2개, 4개,
4개. 4개. 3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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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너는 그러면 여기 수를 보니까 누가 넓으니? 1번이 4번 써보자, 먼저.
세 개.
4번이 넓어요. 그 다음엔 얘네 중에서 몇 번이 넓으니?
네?
얘네 중에서 몇 번이 넓으니? 1번이 넓으니? 3번이 넓으니? 2번이 넓으니?
5번.
5개 들어가는 건 몇 번짜리야?
연못 수첩.
1번. 자, 누가 넓어? 얘네 중에서 그러면?
제일 넓어, 제일 제일.
얘가 넓으니까 4번 넓어요.
4번 넓어.
됐어요.
어휴, 잘했다.
1번 넓어요.
이렇게 연못이 넓은가를 재는 거는 이런 동그란 거 말고 또 뭐로 재면 좋을까?
뿌잉 뿌잉.
뭐로 또 잴 수 있을까? 이런 거.
선.
선으로 잴 수 있을까?
네.
선을 어떻게 재? 요 안에다 집어넣을 수 있어, 선을? 지우개 같은 거로도 잴 수 있겠다.
봤어.
그치? 지우개를 집어넣어 볼 수도 있겠다.
지우개예요, 이게?
이거 어떡해? 때려봐. 안녕하세요.
지우개 같은 거 넣을 수 있겠지?
머리 박았어요.
또 요런 건 뭐야?
머리 박았어.
머리 박았어? <laughs> 공깃돌도 이렇게 넣어볼 수 있겠다.
선생님 꼬르륵 소리가 나요.
요거 쓰고 공깃돌, 공깃돌, 지우개.
뭐 좀 주세요.
동전도 넣어볼 수 있을까?
지.
동전?
지.
공기돌, 공기돌, 공기돌,
맛있었네. 고기 선생님 지우개.
공기돌. 그 다음에 공기돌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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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또 지우개, 지우개 쓸 수 있나? 지우개.
고기 돌. 지.
자, 어머, 요거 뭐야? 항아리가 있다.
아.
항아리에 빨간 주전자에 물을 가득 채우면 몇 개 들어간대?
세 개.
거기까지만 하자.
세 개.
아, 빨간 주전자로 물을 따랐더니 컵 몇 개? 여기다 조그맣게 써봐.
세 개.
3. 그럼 여기 노란 주전자로 따르면 몇 개 들어갈까? 몇 컵?
몇 컵? 노란 주전자. 하은아, 여기 몇 컵?
두 컵.
두 컵. 그 다음에 여기, 그냥, 더하기.
더하기?
얘 잘한다. 또 여기 검은, 이거 무슨 색이야?
10?
이 주전자.
10도 돼요, 10.
어머, 10도 나왔어? 와, 하윤이 잘한다. 그 다음에 얘 더하기. 또 이렇게 더하기. 얘는 몇 컵이야?
더하기.
아주 작다. 1 더하면 얼마지?
몰라요.
3 더하기 2는 5, 5 더하기 1은?
5, 6, 6, 6,
잘한다. 와, 여기 큰 주전자 나왔다. 몇 컵이야?
5컵.
5 더하기 한 번 더.
1, 5,
5는 얼마? 10컵 나왔네? 또 얘는 어떻게 해야 돼? 빨간 주전자.
요도 10이에요.